네, 썬킴 모터스의 김광현 대표에게 먼저 그 발명 문화대상이 시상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션킴입니다. 지금은 이제 아침에 이른 시간이에요. 이른 시간에 시작해야 하루가 좋습니다. 마음이 좀 편안하고. 일찍 시작해서 저희는 일찍 끝납니다. 본사는 아침에 일찍 시작해서 일이 좀 수월하게 진행이 되죠. 날씨도 시원하고요. 일단 살짝 추워요, 춥기는. 자, 코치밴 포드예요. 코치밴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음, 캠핑카를 찍을 시간이 없어서 오래간만에 한번 찍어봅니다. 여기 선생님이 장착하고 아, 한 바퀴 돌아보자고 해서 아주 좋습니다. 아, 힘이 없대요. 오로지 힘, 다른 거 다 필요 없대요. 근데 힘이 좋아지면 연비는 살아나죠. 자, 코치밴. 어, 근데 차가 굉장히 이뻐요. 이 트렁크도 크고요. 이 벙커베드도 있고요. 애들 탈 수 있게. 제가 안에 들어가 봤거든요. 끝내줍니다. 코치밴입니다. 이게 운전석을 한번 볼게요. 운전석. 자, 크루즈도 있고요. 아, 진짜 좋아요. 이게 제가 출장 갈 때 쓰려고 사고 싶어요. 바퀴도 두 개짜리네. 어, 엔진 한번 보여줄게요. 엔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건 가솔린 차량이고요. 근데 힘이 없대요. 힘이 없습니다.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안에만. 선생님, 안에 살짝만 보여줄게요. 네, 너무 좋아서. <laughs> 실내등 여기 있다. 실내등. 와, 이게 이게 너무 좋은 게 딱 올라왔습니다. 오른쪽으로 운전석. 여기 이제 커튼으로 돼 있고, 여기서 일찍 올라오셔서 여기서 주무셨대요. 얼마나 좋아요. 와, 여기서 침대에서. 아, 너무 좋습니다. 근데 제가 진짜 마음에 드는 건 화장실이거든요. 화장실을 탁 열었는데 저기 안에 샤워 공간이 있고, 여기 이제 화장실이 있고. 와, 너무 좋습니다. 우리 강아지인데 강아지 여기서 놀 수도 있고. 아, 딱입니다. 딱. 장착하러 왔으니까 장착해야죠. <laughs> 장착 쫙 하고 여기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장착 들어갑니다. 파이팅! 코치밴 마후라가 지금 엔진 앞서부터 뒤에까지 오 미터는 되는 것 같아요. 오 미터 되는 데다가 이렇게 연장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연장을 하니까 배기도 제대로 안 되고 연장을 하려면 여기 있는데 원형을 좀 깎아내서 배기가 그대로 그냥 온전히 빠지게끔 해야 되는데, 이게 요걸 조금 손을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힘드네요. 이게 저 앞에서부터 맨 뒤에까지잖아요. 이게 이제 엔진이 앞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배기가 제가 볼 때 오 미터는 훨씬 넘을 것 같아요. 한 육 미터는 될 것 같습니다. 꼬불꼬불하게 나와서 옆으로 빠진 거니까. 그래서 일단 배기가 원활하지 않으면 힘이 없습니다. 먹은 만큼, 사람도 먹은 만큼 싸야, 그죠? 그 다음에 또 먹을 거 아닙니까? 계속 이게 누적되면 안 돼요. 이 차는 가솔린 차예요. 이게 지금 아침에 오실 때, 요 차주분이 오실 때 그냥 소음기를 보니까 물이 뚝뚝 떨어졌었거든요. 연소는 잘 된다는 거예요. 차는 좋은 차예요. 근데 힘이 없대요. 그거는 배기가 원활하지 않아서 이제 그럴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뭐 장착하고 차주가 원하는 이게 로드상에 원하는 출력이 나와야 되겠죠. 이십 킬로미터 오르막 거기 한번 딱 가보면 알겠죠. 그죠? 그러면 답이 딱 나오겠죠. 장착 잘 그, 그 마무리하고 완벽하게 해서 또 멀리서 오신 만큼, 멀리서 오셔서 여기서 저녁 때 주무셨어요. 캠핑카니까 뭐 호텔이지 뭐, 뭐 그죠? 마무리 잘해서 한 방에 딱 출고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선생님?
대구에서 샀습니다.
대구에서.
예, 예.
이 차가 몇 씨씨예요?
삼천칠백 씨씨.
삼천칠백 씨씨.
예.
그러면 이제 이 차에 대한 불만이 뭐예요?
힘이 없어요.
힘이.
예.
그럼 어떨 때 힘이 없어요?
어, 오르막길 올라갈 때, 저는 이제 힘이 없죠.
예.
저는,
오르막길 올라갈 때. 예, 그러면 오르막길이라는 건 대충 뭐 조금만 높다. 예.
네, 하면 이제 전환기하고, 와 하면서, 예.
아, 아, 그래요? 이게 삼천칠백 씨씨인데 그러면 이게 몇 톤이에요?
예. 오 톤 정도.
오 톤. 이야, 크네요.
예.
그러니까 힘이 없을 수밖에 없네요. 일단 그래서 연비 얘기는 안 하고 일단 힘만 좀 실어줘라 그랬구나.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지금 이제 기름 같은 거는 어, 어떻게 먹어요? 휘발유 차죠?
예, 휘발유입니다.
휘발유. 휘발유면은 예를 들어서 팔십 킬로미터 정속 주행을 한다.
예.
예, 이게 이제 저속 차량이라고 뒤에 써 있으니까.
예.
그러면 얼마나 먹어요?
한, 이제, 정속 주행하면 고속도로에 한 육 점 삼 정도.
네. 육 점 삼 고속도로에서 팔십 킬로미터로, 예.
예. 예. 예.
그럼 조금 더 밟는다. 한 구십 킬로미터 밟는다, 밟는다.
밟으면 이제 한 오 점 구 정도.
아, 구십 킬로미터가 백 정도 뭐 이렇게 한 번씩 밟는다.
아, 예. 그러면, <laughs> 이제 떨어지겠지.
예, 밟으면 밟을수록 그만큼 덜 많이 나오는 거죠.
예, 예, 예.
차가 근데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 차가. 예, 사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일 년 됐습니다.
아, 일 년. 직업이 뭐예요? <laughs> 제트스키?
제트스키. 예.
어디서요?
성주에 있어요.
성주가 어디 있는 거죠?
경북 성주, 대구 옆에.
경북 성주. 제트스키를 가르치고 이런
아니, 그, 판매.
판매.
예.
아, 그럼 홍보 좀 해봐요, 거기.
제트스키. 성주에서 잘 되세요?
예. 예, 그, 그냥 뭐,
그러면 한철만 하시는 거예요?
예. 여름에는 제트스키 팔고, 겨울에는 사륜 바이크 팔고.
네. 아, 사륜 바이크. 성주의 이름이 뭐예요?
매직
네이버에 지금 나와요?
예, 예.
네. 제트스키 관심 있으신 분들 매직 틸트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오래간만에 캠핑카 제가 찍는데 요거 한번 장착을 하고 선생님하고 한번 돌아볼게요. 돌아보고 힘이 정말 어, 오 톤의 무게를 삼천칠백 씨씨가 여유 있게 올라가는지 한번 실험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자, 캠핑카. 아, 잘 나옵니다. 배기. 신발 신고 타도 되죠?
아, 예, 예, 심하. <laughs> 예, 심하시고 다행이고.
<laughs>
예, 중간은 아니고. 이거 새로 해야 됩니까?
네. 지금 육 점 사 킬로미터.
네.
네, 이렇게 제로 한번 해보세요. 어차피 힘 때문에 오신 건데 그래도 네, 출발해 보실 거예요.
음.
우측으로 해서 직진 쭉 해보세요.
예.
아, 조용하네요. 휘발유라. 승용차 같네요.
예.
앞에도 느낌이 승용차 같네요. 알피엠 뭐 이제 기아 바뀌는 상황 그런 것도 좀 얘기해 주시고 가운데 차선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비가 저희는 좀 빠른 시간에 좀 올라가요.
예.
네, 빨리 올리는 기술이니까 그것도 한번 봐주시고. 지금 한 이삼백 미터 왔어요. 그죠?
예.
그렇게 올라가요, 연비가?
아니, 연비가 원래 이제 위에서 내려오는데.
위에서 내려오는데.
예, 지금 밑에서 올라가네.
위에서 내려와요?
예.
근데 왜 그래요? 저는 뭐 전자제어 장치는 건드린 건 없습니다.
예.
<laughs>
원래 시동 딱 켜면 연비가 뭐 십이, 십삼에서 두두두 이제 예, 밑에 두두두두 떨어지거든요.
아, 떨어지는 거예요? 왜 그러지? 아, 지금 이런 적은 처음이에요?
예.
오, 그래? 희한하네.
예. 이제 밑에서 시작되는 건 없고 위에서 떨어지면서
네. 스톱 되는구나.
예.
위에서 떨어지면서. 처음이에요? 이렇게 된 적이?
예, 그런 것 같은데요.
그럼 한번 더 타보세요. <laughs> 저 앞에서 우회전 하실게요.
예.
그 유튜브를 많이 보셨으니까 소위 글라이딩 뭐 이런 거 잘 되세요?
예.
그 전에?
잘 안 돼요. 평지는 되고 조금 위로 올라가는 데는 안, 좀 가다가 연비가 계속 떨어지죠.
네.
이게.
그렇죠.
예.
아무래도. 예, 오르막이야 뭐.
어, 살짝.
이쪽으로 가서 가운데 차선 타셔야 돼.
예.
차가 뒤에가 이, 뭔가 없는 느낌이야. 근데 뒤에서 막 뭐가 움직이니까 출발할 때 장착 전하고 후하고는 어때요?
어, 변속이 좀, 좀 되는 것 같은데, 빨리.
힘이 남으니까요.
아, 변속이 좀 빨리 되는 것 같아요.
네.
계속 한번 가봐야죠.
네, 가봐야죠. 일단은 연비가 위에서 떨어졌다는데 밑에서 올라간다는 게 희한하네.
<laughs> 기아가 좀 빨리 좀 변하는.
참네.